자, 우선은요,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, 자, 요게 뭐야? 시각 T에서의, 그치? 시각 T에서의 위치야, 위치. 아, T에서의 위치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T는 일일 때 위치는 어떻게 되면 되겠어요? T는 일일 때 위치는. 자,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에서의 위치가 나오겠죠. 그쵸? 일에서의 위치가 나오겠죠. 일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일 집어넣어서 했더니만 삼분의 십인가 나오죠. 삼분의 십인가 나왔죠. 그쵸? 삼분의 십. 자, 그 다음에 삼에서의 위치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? 삼 집어넣으시면 되잖아요. 여기다가 삼. 됐어요? 삼 집어넣으시면 삼에서의 위치가 나오겠죠. 됐어요? 자, 그게 얼마냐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네요. 마이너스 육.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자, 서로 같습니까? 위치가? 아니네요. 안 같아. 자, 그래서 위치는 같지 않습니다. 점 P가 출발할 때의 속도는 영이다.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속도는 어떻게 구하죠? 위치를 t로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는 거잖아. 그치? 자, 그래서 속도 브이티는 자, 미분합니다. t로. 그러면 얼마야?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출발할 때의 속도. 출발할 때는 얘기는 t가 영일 때잖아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브이 영. 아, 출발할 때 속도는 칠이네, 칠. 오케이? 자, 그래서 속도는 영이 아니죠. 자, 그래서 니은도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속도를 한번 미분한 걸 우리는 가속도라고 하는데, 가속도는 보통 A로 써요. 속도는 V로 쓰고. 자, T로 미분하면 얼마니? 얘는 이 티 마이너스 팔이야. 이게 가속도란 말이지. 근데 T는 삼에서의 가속도야. 삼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에이 삼은 마이너스 이네요. 아, 시각 T는 삼에서의 가속도는 마이너스 이 맞는 거네요. 오케이? 가속도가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속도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를 의미하고 있어요. 속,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이니까. 됐어요? 가속도가 플러스이면 시간에 따라서 속도가 막 이십 증가하는 거죠. 오케이? 자, 그래서 아, 얘는 가속도는 마이너스 이 맞고요. 점 P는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. 아까 선생님이 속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도 같이 얘기를 생각을 해준다고 했잖아. 그쵸? 속도가 플러스면 양의 방향, 마이너스면 음의 방향이란 말이야. 자, 그러면 속도의 그래프가 얘잖아. 속도의 그래프. 자, 속도의 식이 이 차식인데 t에 관해서 얘를 그려봐요. 얘를. 자, 브이티.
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칠인데 얘는 티 마이너스 일, 티 마이너스 칠이네요. 그쵸? 아래로 볼록이고. 자, 칠에서부터 이거 브이티의 그래프, 여기는 T, 시간의 흐름. 됐습니까? 자, 어디 어디에서 일에서 영 되고요. 칠에서 영 되잖아. 그러면 영서부터 일까지는 속도가 플러스, 일서부터 칠까지는 마이너스, 칠 이후는 플러스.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원점이야. 원점에서 어디까지? t의 일까지. 속도는 플러스니까 양의 방향으로 갔겠죠. t는 일에서 속도 영이야. 멈췄어. 멈췄어. 마이너스야. 육 초 동안 어떻게 되겠어요? 음의 방향으로 가겠죠. 오케이? 그래서 t는 칠에서 멈췄어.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. 양의 방향으로 쭉 가는 이 물체란 말이야. 이해됐어요? 자, 그래서 점 P는 맨 처음에 원점에서 플러스로 한 번 갔다가 멈추고 운동 방향 바꿨습니다. 한 번. 쭉 마이너스로 가다가 멈췄어요. 두 번. 두 번 바꿨네요. 운동 방향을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꿉니다. 이렇게 된 거야. 오케이?